최후의 승리 얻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시 삼십 분이 넘었었는데 저는 오늘 새벽에 단 한 글자도 적지를 못하고 눈은 성경에 머물러 있었고 제 손가락은 계속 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난 토요일에 다친 손가락의 피부가 어느 정도 이제 아물었는데 끝이 까칠까칠하게 일어나서 그래서 그냥 놔둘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이빨로 까칠까칠한 부분을 이렇게 물어 뜯게 되는 거예요. 뜯겨진 피부가 붙기는 붙었지만은 감각이 없고 또 상처가 날 당시에 제 맨손이었기 때문에 손가락 부분이 끝부분이 이렇게 오염이 돼가 있어 색깔이 짙어졌기 때문에 그게 보기 싫어서 자꾸 뜯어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연세 많으신 할머니들이 머리가 귀신 같아, <laughs> 하얘지면 뭐 상귀신 같아 그런 말씀하듯이 제가 손가락 끝이 오염된 채로 이렇게 살이 붙어가니까 그게 너무 보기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붙기는 붙어도 감각이 없고 상처가 이렇게 난 부위가 이렇게 둔, 음, 그 좀 지저분하고 그랬기 때문에 저 처음 시작은 끝부분에 까칠까칠해진 부분만 제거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 이게 전부 다 걷어내어지고 싶은 거예요. 제게는 피부에 어떤 상처를 입어 딱정이가 앉아도 이게 아픔을 감내하면서도 꼭 그 딱정이를 뜯어내야 되는, 피를 흘리면서도 엄청 아파하면서도 반드시 딱정이를 떼내어야 하는, 그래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우리 아내는 그 떼지 말라고 그러는데 저는 자꾸 손이 갑니다. 이게 의학적으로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몰라도 자꾸 뜯어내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 다 뜯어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벌써 며칠 되지 않았지만 새살이 다 돋아난 거예요. 새로 생겨난 피부를 보면서 시편 말씀에 주께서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다. 이 말씀이 저절로 머리가 끄덕끄덕여지는 거예요. 동시에 이런 생각이 또한 듭니다. 정말 뜯어내야 하는 것은 피부의 상처의 이 부위에 까칠까칠한 부분이 아니라 내 마음에 까칠까칠한 게 뜯어져야 되는데, 이런 생각. 지난 토요일 다친 손가락은 벌써 새 살이 돋았는데 내 마음의 새살은 언제쯤 돋아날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를 믿으면 즉시 우리 마음의 새살이 돋아나는 것일까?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기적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러나 성화는 꾸준히 되어져 가는 것이지 일 분 전의 사람이 금방 일 분 뒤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성화의 과정은 지속적으로 계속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꼭 필요한 것이 지속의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하고, 지속적으로 예배 드려야 되고, 지속적으로 성경을 봐야 되고, 지속적으로 새벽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죠. 단번에 짧은 기간 동안만 연수하듯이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쩌다 한번 가는 세미나 신앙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신앙은 삼시세끼 밥 먹는 것과 같은 수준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신나면 기도 열심히 하고, 신나면 예배 잘 드리고, 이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항상 한결같은 것, 이것보다 더 큰 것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도 뭡니까? 늘 깨어 기도하고 늘 힘써 싸우세 주 은혜로 거듭나니 최후의 승리 얻겠네. 거기 늘 깨어 기도하고 늘 힘써 싸우세, 이게 지속적인 거 아닙니까? 오늘 새벽에 손가락 피부 상처 부위를 뜯어내면서 일 절 말씀에 눈이 머물러 있는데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일 절의 제일 끝부분의 말씀입니다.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이 문장입니다. 당시 시대적 배경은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서 포로로 잡혀간 이후의 상황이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뒤로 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로 포로 귀환이 시작되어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일 차가 스룹바벨, 이 차는 에스라, 삼 차는 이제 느헤미야가 리드해서 돌아오는 장면이 바로 느헤미야 전체의 배경이 되죠. 자, 느헤미야는 왜 삼 차 때 왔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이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물론 그것이 다는 아니겠지만은 세계, 당시 세계 최강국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게다가 지금 일 절 끝에 의하면 느헤미야는 왕궁에까지 진출을 했던 인물이죠. 자, 그럼 그런 사람이 어쩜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가는 것입니다. 그가 평소에 수산궁에 있었지만은 그는 마음속에 내가 오늘까지 무슨 일을 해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내가 무슨 고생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런 생각에 붙들린 사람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느헤미야는 백 년이 넘어도 성벽 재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 상황에서 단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을 완성했다는 거예요. 물론 대적자의 방해도 있었지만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습니까? 그의 탁월한 능력입니까? 아무래도 조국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요, 이제 종이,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이스라엘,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지금 느헤미야는 기도의 대상을 뚜렷이 밝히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 육 절의 말씀은요, 아무나 읽을 수나, 읽을 수는 있으나 아무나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닌 것 같습니다. 자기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면 주야로 기도하는 거, 이거 할 수가 없는 일이죠. 어제 새벽에 제가 농사 짓는 분들이 참 대단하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 느헤미야서를 보면서 느헤미야라는 사람도 참 대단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대개는 사람들은요, 느헤미야가 지금 수산궁에 있는데 사람들은 수산궁에 머물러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곳으로 가서 거기 그것도 그 살면서 일, 이 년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몇십 년의 세월을 보냈다면 바로 그곳 사람하고 마찬가지가 되었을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에게는 수산궁이 그를 붙들어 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미 고생이 뭔지를 경험해 본 사람입니다. 수산궁에 있지만 그는 거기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고, 오늘 일 장 일 절 서두에 보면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 수산궁에 있지만 그는 하가랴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하가랴라고 하는 아버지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어두워지다, 방해하다 이런 뜻을 어, 가진 형용사와 여호와, 이 하나님과 합해져 가지고 여호와께서 어둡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방해하셨다, 이런 뜻이 있는 이름의 특이함을 가진 아버지죠. 그러니까 느헤미야의 아버지는 그냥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느헤미야의 인생을 어둡게 하다, 방해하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 때문에 힘든 인생이었는데 그 아버지 때문에 예수를 믿고 보니 이것이 하나님께서 방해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어둡게 하셨구나, 이걸 깨닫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그럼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는 뜻입니다. 아버지로 인해 어두웠고 아버지로 인해 방해된 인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위로해 주시는 겁니다. 어쩌면 느헤미야의 이야기는 내가 아버지 하가라 때문에 느헤미야가 됐다, 이렇게 해석해 보면 어떨까요? 느헤미야가 뭐 좋은 환경이었다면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실 만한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버지가 하가라이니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심이 구구절절 느껴지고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셨다고 하면 수산궁에서, 그래서 느헤미야가 지금 술과 눈으로 수산궁에 머물고 있다면 수산궁에서 노래방이나 노래나 부르며 뭐 매일 뭐 어제도 우리 치매 교실 했지만은 뭐 매일 뭐 치매 교실하며 룰루랄라며, 치매 교실 가면 노래 부르는 것밖에 안 하지요, 솔직히. <laughs> 맨날 그렇게 수산궁에서 룰루랄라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겁니까? 그 다음 문장이 무엇입니까? 하가라의, 하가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그 다음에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거하 있는데, 수산궁이라는 이 궁은요, 바사의 사 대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교통과 무역이 성행하고 고대 문서들이 보관되어 있던 그런 이 수산궁은 아주 한마디로 품격이 있는 도시고 남들이 살고 싶어하는, 부러워하는 그런 동네란 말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요, 겉모습은 하나님의 은혜로 어쩌면 전부 다 수산궁에 사는 사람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주님과의 만남이 있는 사람은 감으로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예수를 직접 만난 경험이 있는 사람은 사는 곳은 수산궁에 있어도 마음은 수산궁에, 그 수산궁에 머무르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자기에로 왔을 때 그는 물은, 묻습니다. 예루살렘들의 형편을, 사람들의 형편을 물었죠. 몸과 마음이 수산궁에 머무를 사람이라면 물을 이유가 없습니다. 수산궁에 살아도 자기 조국이 제일 기쁘고 같이 예수 믿는 사람이 제일 기쁘고, 그러니까 느헤미야의 기쁨은 수산궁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요, 여러분, 우리 신앙을 오늘도 우리는 수산궁에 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어둡게 하셨다, 방해하셨다 해서 그런 아버지 하가라 밑에서 살았더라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인생이 마냥 자기 마음대로 사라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가라에서, 아버지 하가라에서 건짐을 받았다면 느헤미야 위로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산궁에서는 더 이상 그는 위로자 위로자로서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는 수산궁에서 이렇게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 유다의 형편을 물었던 거죠. 그리고 그 물음은 이 절 삼 절 두 번이나 연속되어 묻는 것이죠. 자, 저는 이것이 정말 위로자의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수산궁에서 묻고 현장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느헤미야. 오늘도 새벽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위로자의 삶을 살려고 몸부림을 쳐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요, 수산궁에 안주하려고 하는 생각을 벗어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겉모습은 제 살이 붙은 것 같아도 이미 한번 상처 입은 손가락은 이미 제 살이 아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새 살로 제 피부가 채워지듯이 수산궁이 아니라 지금 삶의 자리가 힘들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수산궁보다도 더 비교가 안 되고 정말 말할 수 없는 천국을 예비해 놓으심을 기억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에 느헤미야가 되어야 된다는 생각. 오늘은 오일팔입니다. 오일팔을 맞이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 가정들이 얼마나 눈물을 흘렸고 얼마나 지금까지 그 상처가 지워지지 않았겠습니까? 정말 이 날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위로자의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산궁에 있는데 사람들은 전부 수산궁에 화려한 곳에 편안한 곳에 안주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내가 여기까지 어찌 왔는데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무슨 고생을 해서 여기까지 오르게 되었는데 생각하지 않고 느헤미야는 그 이름의 뜻이 진정한 위로자가 되, 되는 것이 느헤미야의 이름의 뜻이었는데 그는 수산궁에 머물러서는 위로자가 될 수 없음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예루살렘과 유다의 형편을 물었던 것이고, 몸은 수산궁에 머물러 있어도 마음은 그는 유다와 예루살렘에 가 있는 조국을 사랑하는, 그래서 주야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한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대적들의 방해가 있었지만은 백년의 세월을 무색할 정도로 재건되지 않았던 성벽과 성문을 다는 것이 단 오십일 만에 이루어진 것은 느헤미야의 능력이 아닙니다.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모든 일들을 하나로 묶어가며 구심점이 되게 해 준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도 교회는 하나의 구심점으로 하나의 방향을 바라보며 달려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몸은 수산궁에 머물러 있어도 하나님, 몸은 임기에 머물러 있어도 마음은 하나님 나라를 늘 사모하며 늘 깨어 기도하며 늘 힘써 싸울 수 있는 지속의 은혜를 우리 신앙 가운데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한순간에 열심히 머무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미나 하는 것 같이 신앙생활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경험되어지지 않는 예수를 감으로 믿으려고, 신앙의 연수로 믿으려고 어리석은 모습으로 신앙생활 한다고 주님 예배당에 찾아오는 우리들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감이 아니라 주님, 우리는 오늘도 진실로 예수를 만나는 신앙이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나사렛에서 사셨던 분만 예수님이 아니라 오늘 내가 만나는 예수님, 내 이웃에 얼마나 많은 예수님이 있는지 모릅니다. 주님, 무엇이든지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하셨사오매 오늘도 주님, 주님 만나야 될 예수님, 내가 찾아야 될 예수님, 주님, 우리 모두는 이 시대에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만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그것들을 붙잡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느헤미야처럼 수산궁을 박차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결코 안주하는 신앙이 되지 않도록 주님, 겉모습만 화려한 것에 도취되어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날 하루도 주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교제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잠자는 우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오늘도 수산궁에 머물러 있는 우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 하루의 삶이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마음 주신 그곳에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이곳에 발 딛고 살아도 주님 서야 할 자리가 어디임을 알게 해주시고 머물러야 할 곳이 어디임을 알게 해주시고 마음 들, 마음 써야 할 곳이 어딘지 알게 해주셔서 주님 언제나 하나님 보여주시는 곳에, 하나님 마음 주시는 그곳에 우리가 끌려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에, 살리심을 받은 은총을 입은 자들입니다. 여기에 머물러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 현재의 상황에, 현재의 나의 수산궁에 머물러 있는 인생을 벗, 인생에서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날도 하나님, 천국은 침노, 침노하는 자의 것임을 알게 해주시고 끊임없이 올라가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